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 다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I'm very glad to see you again. For a while, our online class has been stopped. 잠시 우리 동영상 수업이 약간 조금 쉬었다가 또 다시 여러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자, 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배울 표현들, 제가 좀 쉬우면서도 많이 쓰는 표현들을 골라봤어요. 자, 첫 번째, 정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라는 표현으로 How are things really going? How are things really going? 이런 표현. 두 번째, I'm as good as usual. I am as good as usual. 이런 표현. 세 번째, It's going on much longer than I thought. It's going on much longer than I thought. 네 번째 표현, It's more of a marathon than a sprint. It's more of a marathon than a sprint. 다섯 번째, Korea is flattening the curve. 자, 요런 다섯 가지 표현을 한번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그동안 이제 코로나가 조금 진전되면서 우리가 쉬었던 시간이 있었죠. 정말 어떻게 지내셨는지 저도 궁금해서 How are things really going? How are things really going? 자, 요것은 How are you? 혹은 뭐 이런 거보다는 지금 사태가 정말 어떻게 되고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주어가 things잖아요. 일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이제 이런 표현으로 이렇게 쓴 거예요. How are things really going? 개인의 안부보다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좀 물어보는 이런 데에서 초점을 드렸던 표현입니다. 이렇게 돼요. 자, 두 번째. 나 평소와 다름없어요. I'm as good as usual. 여기 as good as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말하자면 보통 때와 거의 다름이 없다. As good as 하면 뭐뭐와 다름이 없다. 이런 뜻인데요. 제가 한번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This car is as good as new 하면은 이 차는 새 차와 다름이 없다. As good as new니까 새 차와 다름이 없다. 뭐 이런 거죠.
He is as good as dead. Dead 하면 죽은 거잖아요. He is as good as dead 하면 그 사람은 죽은 거나 다름이 없다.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뭐 이런 표현이죠. His English is as good as mine. My English. 그의 영어 실력은 내 영어 실력과는 거의 비등비등하다. 다름없다. As good as 뭐뭐와 같다. 뭐 이런 표현입니다. Your thought is as good as mine. Your thought, 너의 생각은 is as good as mine. 내 생각하고 다름이 없다 라는 표현으로 as good as 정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아주 흔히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요. 내가 평소 usual, 평소 때와 거의 다름없다. 뭐 이런 거죠. 항상 그렇지 뭐 이런 내용이죠. 자, 세 번째. 어머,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리네. 이런 건데요. It's going on much longer than I thought. Than I thought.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제 much는 longer를 수식해주는 말이죠. 그래서 훨씬 더 오래 걸리고 있다. Going on 하면 진행된다는 뜻이니까 훨씬 더 많이 오래 걸린다. 우리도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오래 걸릴지는 몰랐죠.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이고요. 비교급 플러스 than I thought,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쩌고 저쩌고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t's better than I thought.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it's better. 훨씬 더 좋네. 뭐 이런 거죠. 에? 아니면 이제 조금 거기다가 이렇게 much라는 말을 쓰면 훨씬 더 좋네. 훨씬이라는 말이 더 들어갑니다. It's harder than I thought. 그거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힘드네. It's harder. 훨씬 어렵네. Than I thought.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It's cheaper than I thought. 그거 내가 생각하는 거 cheaper니까 훨씬 싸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표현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것은 단거리 경기보다는 마라톤에 가깝다. 즉 단거리와 마라톤하고의 비교잖아요. It's more of a marathon. 이게 이제 우리가 마라톤이라고 하는데 발음이 좀 이렇게 돼요. TH가 또 이렇게 사운드가 이게 한국에 없는 사운드죠. Marathon than a sprint. 스프린트 하면 단거리 선수죠. 단거리 짧게 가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 사태는 단거리라고 보다는 차라리 마라톤에 모아니까 더 가깝다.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라톤하고 스프린트하고의 비교급이고요. 여러분 마라톤이라는 단어는 다 아시는 단어고 스프린트라는 단어는 지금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건데 요거는 단거리라는 뜻이고요. 자, 제가 한번 다른 문장으로 해서 요 구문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He is more a politician than a writer. 그는 is more of a politician. 정치인에 더 가깝다. 뭐보다? Than a writer. 작가라기보다는 그 사람은 정치인에 더 가깝다. 뭐 이런 표현이죠. 이렇게. It is more of a house than a hospital. 그것은 hospital, 병원이라기보기는 오히려 더 house, 집에 더 가깝다. 굉장히 안락하고 편안하다는 느낌이 좀 들었을 때 이런 표현도 쓸 수 있겠죠. 예, 이런 표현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자, 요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Korea is flattening the curve. 자, 말 그대로 하면은 커브는 곡선이잖아요. 곡선이 편편해지고 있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Flat라는 단어는 여러분 판판하다는 flat shoes, 판판한 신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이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그림으로 지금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지금 그래픽이 있는데요. 지금 그래프에서 이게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커브가 올라가잖아요. 여기에 확진자가 많이 생긴다라든가 뭐 이랬을 때는 갑자기 그래프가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게 갑자기 이제 확진자가 줄어들면서 이 그래프의 곡선이 점점 어떻게 돼? 판판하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거를 표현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말로 했을 때는 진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를 생각하시면은 금방 이해할 수가 있어요. 커브 곡선이 가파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판판하게 내려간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Korea, 우리나라는 is flattening, flattening, 판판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진행형이죠. 뭐가? The curve, 커브, 곡선이 점차 판판해지고 있습니다. 즉 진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 이렇게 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백신도 많이 맞고 해서 아마 우리가 곧 좋아질 거라는 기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어르신 오늘 표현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